좀 크게 말해. 왼자들이 보이거든.
일은 활활이 인성입니다.
네가 대답하고 다솔 앤 선스 위드 에비뉴.
쳐다보지 마세요.
작진하는 것 같은데.
일상의 직업을 찍먹하다 폼듀의 파티셰 박현빈입니다. 오늘은 힘내라 병원의 홍보팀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성함이랑 어떤 업무들을 하고 계신지, 성함이 어려우시면 닉네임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일단 이름은 문초희고요. 홍보실장을 맡고 있고 영어로는 그 안나라고 <laughs> 지었고요. 저는 홍보실에서 기획이랑 광고 집행, 전체적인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홍보실의 대빵인 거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최진호라고 하고요. 홍보실에서 영상, 편집, 촬영, 또 기획 이런 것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솔님.
영어에 뭐
있잖아, 다솔 앤 선스 위드 에비뉴.
네?
홍보실에서 디자이너를 맡고 있고 외부에 나가는 거나 아니면 병원 내부나 다양한 뭐 썸네일도 그렇고 다 만들고 있는 홍보실 막내 임다솔이라고 합니다. 영어 이름은 다솔 M Sweet Sun Avenue 뭐 그건데 길어서 예.
와, 반갑습니다. 홍보팀 아래서 직무가 딱 갈려져 있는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팀장님께서는 마케팅 업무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희가 지금은 퇴사율이 굉장히 낮은 부서인데 제가 입사할 당시에는 퇴사율이 굉장히 높은 부서였습니다.
음,
고요. 저도 힘내라 병원에 다솔 선생님처럼 디자이너로 들어왔다가 본의 아니게 직급을 조금 달게 됐었고 그때에서부터 공부를 같이 하면서 일을 병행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인터넷 강의도 많이 들었고요. 부산 경남에 홍보협회가 있어요. 거기서 해주는 세미나도 꼬박꼬박 다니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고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배우면서 실험도 해보고 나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이 뭐였죠?
<laughs> 지금
원래 공무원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저는 공무원을 무조건 하겠다 하고 대학교를 자퇴를 하고 했는데 공무원이 안 된 거죠. 그래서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되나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뭐라도 배워보자. 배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이제 학원 전단지 같은 걸 봤는데 영상 편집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음.
아, 이거 재밌어 보인다. 그래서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하게 됐고 영상 편집으로 취직까지 해서 지금까지 쭉 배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다솔님?
음, 저는 결혼하려고 디자이너가 됐습니다.
좀 크게 말해 주세요.
결혼, 아, 이- 어제 치과 이슈가 있어가지고 결혼하기 위해서 안정적인 nine to six에 맞는 직장들을 찾고 있었는데 힘내라 병원 디자이너로 들어오게 됐고 단 한 번도 아직까지 야근이란 걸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다른 디자이너들은 맨날 야근하고 힘들어하는데 힘내라 병원은 야근하지 않는 디자이너의 삶.
하지만 남는 자리는 없다.
아, 나 혼자만 할 수 있다.
예, 여기 나, 내가 있으니까 올 자리는 없다.
디자이너로서의 삶이 만족스러우신 것 같긴 한데 많잖아요, 사실 안정적인 것들이. 그 중에서 디자이너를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일단 컴퓨터와 함께 할 수 있는 행복한 삶. 바깥에 나가서 땡볕에서 일하지 않고 에어컨 밑에서 행복하게 컴퓨터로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아주 메리트 있지 않습니까?
좀 신뢰가게 말해줘.
저,
아니 근데 진짜 그게 진짜 행복한 일이라는 거를 직장인이 됐을 때 뭐 뭐 해 하고 카톡 했는데 답장이 막 두세 시간 있다가 온다.
아, 맞긴 한데.
그런 직장은 힘든 직장입니다. 오 분 만에 답장이 온다. 그런 직장이 최고의 직장. 힘내라 병원 최고.
<laughs> 약간 그러면 현실적으로 원하시는 환경들이 있었고 고르고 고르다 보니 디자이너가 되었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까요?
하지만 디자인은 재밌습니다.
아,
재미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다 잡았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팀장님께서는 원래 전공은 어떤 거셨어요?
저는 원래 대학교에서는 패션 전공을 했고요. 패션이 너무 안 맞아서 중간에 <laughs> 편집 디자이너를 제가 따로 공부를 해서 대학교 때부터 편집 디자이너로 계속 꾸준히 일을 하다가 한 십 년 정도 됐을 때 때려치우고 웹 디자이너로 넘어갔다가 디자인 부분은 에이전시 in-house가 있는데요.
음, 음. 네네네.
그때 계속 에이전시에만 있다 보니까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in-house를 찾다가 제가 첫 직장이 병원이었어요.
음.
병원에서의 기억이, 아, 이런 말 좀 그렇지만 좀 쉽더라.
<laughs> 아, 할만하더라.
어, 아, 할만하더라.
아, 괜찮다.
예.
다솔님이랑 비슷한.
아, 약간 꿀이다.
예.
약간 에이전시 늘 야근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칼퇴가 가능하니까 이제 그쪽으로 한번 찾아보자 해서 힘내라 병원에 들어왔더니 이렇게 된 거죠.
음. 진호님은 그럼 전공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컴퓨터 공학과를 갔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퇴를 해가지고 그냥 안 다닌 거나 다름없습니다.
음, 사실상 전공이랑 아예 무관한 다솔님은 혹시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회계, 회계학과로 경영에서 회계를 전공했고,
아, 진짜. 왜?
네, 괴짜들이 모인 거죠.
그렇죠. 그렇다 그래서 막 디자인을 이게 그 뭐 다, 다 그런 마음은 품고
맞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사니까.
네, 종합소득세 물어봐도 모르더라고요.
아, 왜 여쭤봤냐면 회계 전공이시면 사실 회계도 시원한 <laughs> 사무실에서 컴퓨터
아, 그렇죠.
<laughs> 맞아, 맞아.
앞에서 업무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조금 바빠서 선택을 안 하게 되신 거예요?
아, 근데 이게 디자인의 메리트가 있는 게 뭐냐면 내가 안 굴러가면 엄청 오래 걸리는데 그게 아닐 때는 또 빨리도 끝나고 하니까. 근데 회계학이나 이런 거는 계속 그 표 잡고 뭐를 해야 되고 해서 그냥 일만 해야 되니까 주구장창.
음, 아, 조금 창의적인 활동에 대한 게 마음에 드셨다라고 느껴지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전공을 하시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직무들을 해나가고 계시잖아요. 내가 하는 직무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일단은 실무자들이랑 이야기를 조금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아직도 제가 인터넷 강의를 끊어서 듣고 있는데 이 강의를 들음에 있어서도 이거를 실무에 적용을 하려고 보면 연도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늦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제가 실무를 하는 것도 있지만 제 선에서 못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광고 업체를 통해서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광고 업체 분들한테 물어봐요.
아, 그냥 어떻게 하면 되고 이런 것들.
네네. 네, 선생님 제가 이쪽에서는 잘 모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쭤보면은 좀 많이 가르쳐 주시는 부분들이 있고 그런 분들을 많이 찾아뵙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고 정말 모를 때는 유튜브에서도 나중에는 다 돈 내고 유료 광고를 들어라 이런 부분으로 다 넘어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차라리 돈 내고 이 년 늦더라도 일단 어떻게 시작하는지부터 아는 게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듣고 내가 흥미가 생긴다면 요즘은 한 달이 건너면 다 알 수 있잖아요.
맞죠.
다 개인 채널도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을 테고 그분들의 개인적인 경험적인 마케팅 있을 테니까 그런 것들을 다 듣고 그걸 자기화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연 단위로 끊어서 달에 이만 원, 삼만 원이면 충분히 듣거든요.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대부분의 직무를 변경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진호님은요?
저는 일단은 해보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음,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유튜브를 하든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영상 촬영이나 편집 이런 걸 다 할 수 있거든요. 내가 잘 몰라도 유튜브에 검색해보면 얼마든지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해보고 재밌다 싶으면 그때 진로를 더 고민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맞아요. 요즘 특히나 영상 같은 경우에는 너무 쉽게 만들고 제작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해보는 게 도움이 될 거다.
네.
다음 다솔님은 추천해 주실 만한 커리어 패스가 있으실까요?
핀터레스트를 보지 마라.
아, 아, 그거.
아, 보지 마라.
음, 음.
저는 약간 오기로 안 봤던 것 같은데 학원 다닐 때 다 같이 포트폴리오 만들다 보면 핀터레스트 구경하고 온 애들이 이제 만들어내는 작업물이 딱 획일화돼 있는 뭐가 나오거나 아니면 진짜 똑같이 가져오는 친구들이 가끔씩 있거든요. 그러면 다 같이 그걸 검색해서 봐왔기 때문에 웅성웅성 하더라고요. 그리고 상상력이 그렇게까지 안 커지는 것 같아요. 어차피 실무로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라도 하던 거를 계속 하게 될 텐데 굳이 공부할 때부터 너무 남들이 한 거를 하는 것보다 조금 내 뭔가를 찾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일은 활활이 인성입니다.
음. <laughs> 너무 잘
못하, 못하더라도 실장님한테 커피 한 잔 사줄 수 있는 그러한 것만 있다. 어,
따뜻한 마음.
음.
그럼요. 활활이 인성이다.
음. 음. 그러니까 실무로서 디자인을 하기 전에는 본인의 색깔을 만들 수 있는 일들을 했으면 좋겠다. 제가 포장을 잘하죠?
네.
근데 실제로 이 친구들 같은 직군들 경우에는 이력서보다는 포트폴리오가 중심이거든요.
음.
대부분의 이력서를 넣고 지원해주신 분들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는 redesign이 많았어요.
음.
근데 제가 얘네, 아, 얘네들, 친구들을, 이 친구들을 <laughs> 뽑았을 때는 <laughs> 포트폴리오에 자기들이 직접 생각한, 자기 생각이 담긴 작품들이 많았거든요.
그런 게 참 결국엔 작업물의 매력으로 다가오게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인터뷰는 해보셨어요, 세 분? 어떤 인터뷰 해보셨어요?
택시,
파업에
아, 아, 시민 인터뷰.
택시 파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아, 시민 인터뷰를 해보셨어요?
길 가다가 케이엔엔에서.
아, 아, 당해보셨다고 인터뷰를? 아.
<laughs> 축하합니다.